자, 이제 spline이라고 해서 비정형 곡선 그리는 명령인데요. 자, 앞에서 했던 해치와 매우 같이 사용이 많이 되는 명령입니다. 자, 그래서 예제와 함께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신축. 자, 신축은 우리 선의 길이를 늘리고 줄일 때, 자, 우리 목적지까지 늘리는 게 extend라는 명령도 있었고, 자, 그 다음에 네 가지 옵션, 자, 증분 퍼센트, 자, 합계 동적 옵션 이용해서 자, 늘리고 줄이는 자, lengthen len이라는 명령이 있었는데, 자, 그거 이외에도 자, 이 신축을 이용하면 자, 좀 더 빠르고 자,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자, 어떤 형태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자, 그게 가능한 명령이 자, Stretch 신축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spline인데요. 자, 여기 예제 자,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여기에 뭐 기계 제도에 뭐 아주 기본이 되는 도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뭐 꼭 뭐 기계 제도뿐만 아니라 어떤 형상에 대한 표현이니까 같이 한번 자, 집중해서 자, 같이 한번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캐드에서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서 자, ACAD ISO 자, 2026 버전 굉장히 빨리 열리죠.